안녕하세요. 달밥이에요. 오늘 저녁엔 버섯 덮밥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어둑어둑해지는 저녁 시간이에요. 그래서 빨리 밥을 해야 되는데 미리 준비를 못해서 조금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버섯 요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머리 부분은 모양 그대로 길게 길게 썰어주세요. 여기 줄기 부분은 길게 썰 거예요. 좀 어슬어슬 썬 다음에 엄청 크죠? 짠! 떡빵 같다, 떡빵. <laughs> 와, 진짜 떡빵 같아요. 정돈을 하세요. 정돈해서 길쭉길쭉. 당근이 되게 말랐어요. 그죠? <laughs> 마른 당근. 당근은 굵게 썰 거예요. 아쿠! 당근은 가늘게 썰지 말고 양파는 양파 이렇게 버섯 모양대로 고추 두 개만 할까요? 아이고, 막 굴러가.
고추도 청양고추 준비했어요. 이렇게. 아우, 매워. 코코넛 오일을 넣어주시고 버섯을, 채 썬 버섯을 익혀주세요. 맛있는 냄새 나요. <laughs> 자, 이번엔 얘네들을 한번 익힐게요. 코코넛 오일은 이렇게 겨울 같을 때 좀 기온이 낮으면 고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버터 쓰는 것처럼 덩어리채 팬에 넣고 녹여주시면 되세요.
당근을 왜 이렇게 썰었냐면 당근 식감을 위해서 이렇게 썬 거예요. 너무 얇게 채를 썰어버리면 뭉그러진 느낌? 식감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당근은 약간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주시면 되세요. 양파도 너무 잘게 채 썰지 않고 살짝 이렇게 거의 버섯이랑 비슷하게 맞췄어요. 길이랑 두께를. 자, 당근도. 자, 이제 여기 같이 넣어서 먹을 소스 간장 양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간장 양념에는 간장이 들어가요. <laughs> 한 큰술, 둘, 셋, 넷, 다섯. 설탕 한 큰술, 한 큰술. 파 다져왔어요. 파 한 큰술, 한 큰술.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듬뿍. 여기 밥을 넣어요. 냉동실에 있었던 밥. 네모 모양이에요. <laughs> 이렇게 두면은 너무 안 예쁘죠? 밥을 이렇게 좀 펴요.
고추. 짠. 일부러 여기 밥이란 거, 덮밥이란 거 보여주려고 밥은 이렇게 남겨놨어요. 짠! 버섯덮밥 완성했습니다. 고추를 넣어서 매운 버섯덮밥이 됐어요. <laughs> 자, 아이들용으로도 이제 다시 해야 돼요. 그죠? 요거는 어른용. 어른용은 고추를 넣어서 매콤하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이들용은 맵지 않게 계란도 한번 넣어볼 거예요. 네, 이제 아이들용으로 한번 만들 건데요. 아이들용은 잡곡밥이에요. <laughs> 뿌려주세요. 양념간장. 계란 후라이 할 때도 코코넛 오일을 사용할게요. 계란은 스크럼블로 만들 거예요. 그냥 까요. 팬이 움직여.
생각한 비주얼이 안 돼. 버섯을 빼. <laughs> 계란을 올리니까 왜 더 안 예뻐 보이죠? 다 빼. 이렇게 해서. 짠! 얘도 한번 이렇게 뿌려줄게. 맛있지? 응. 되게 맛있어. 버섯 덮밥 정말 맛있어요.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 안녕.
코코의 유기농 무향 코코넛 오일은 코코넛 생과육을 열 압착 방식으로 제조해 향을 제거한 오일이에요. 버진 코코넛 오일보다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이나 구이, 볶음밥, 감바스, 파스타 등 사용 가능하고요. 코코넛 오일을 넣어 저항성 전분 함량을 높인 밥을 만들어 먹으면 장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저항성 전분이란 포도당으로 분해되지 못해 신체에 흡수되지 않아서 식이섬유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것을 말합니다. 벤조피렌 불검출 성적서를 보유하고 자체 필터링을 거친 깨끗한 오일로 버터처럼 부드러운 식감이 특징인 코코엘 코코넛 오일. 우리 식탁에 건강을 더한 코코넛 오일로 더 맛있고 즐거운 요리를 준비해보세요.